아, 7탄 사람 파밍 해야 되는데 사람도 안 보이네.
아, 7탄 많이 모자라? 희남이 형한테 받아.
40에 70?
아까 준다고 하니까.
희남이 형한테 받아.
아니, 파밍 나올 줄 알았더니 파밍 아예 안 나왔어.
이 방향.
이 방이야?
그거 있어요.
어디까지 나가지, 이거? 총이 안 나가면 안 맞네, 하나도.
<laughs> 응, 가야 돼.
가야 돼.
와,
3번으로 가자. 어때?
아니야? 고? 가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아하.
진짜 차 타고 있다. 이 방향이.
아, 3번에 먼저 들어가려나, 걔네가? 어, 저기 있다, 됐다. S. S 나무 뒤.
왼쪽에서 차 타고 온다.
응, 확인. 집으로 뛰네요. 아직 밖에 있음.
확인.
한 대, 다리 한 대.
저 나무, 밖에도 나무 쪽에도 있어, 나무 쪽에.
예. 집에 붙으면 돼요, 형이.
오케이, 붙었어.
어디 쪽이야?
소리, 잠깐만요. 나 표시 못해, 이제. 하나는 그 집 쪽에 있고요. 담벼락. 나머지 하나는 1번 핑 쪽이면서 봤어요. 조심조심.
아, 앞에 집 갔어. 여기. 2번 핑에. 1층에 하나 들어갔다.
<laughs> 뭐야? 내 자리대!
난 높은 데를 좋아.
<laughs> 말했잖아요.
아, 뭐지?
둘이요, 둘. 그 뒤에 1평집에도 있고
연막 뿌려줘?
2번 핑에도 있고 1번 핑에도 있고. 아니, 안 뿌려도 돼요. 맞아요.
아, 저 창가에 있다.
창고랑 그 뒤에 집이랑.
저기.
동선이 형이 포탑 서봐야. 나 여기 오른쪽으로 뛸 거니까.
아, 그래서 하나도 없어.
잘 쏘네 이제. 얘네 인이라서. 동선이 형 나랑 여기 나무다리, 아니 징검다리 만들어서 건너게.
잠깐만.
<clears throat>
저희 여기 그냥 뚫을까요? 이쪽으로?
어디?
2번 핑으로.
2번 핑 오케이.
뒤에 하나 왔어? 아, 왜 뒤에 오소냐, 얘.
뒤?
뒤에 왔다고?
아.
어, 내 뒤에 와서 하나. 얘 자기장 밖이야.
아. 와!
피 감는다.
어?
아, 킬 뺏겼.
아, 건물 뒤, 건물 뒤.
아, 왜 뒤에서 오냐?
아,
아.
앞에, 오. 그 나무 쪽에도 하나 있고, 오른쪽에도 하나 있고.
버려져 씨.
<laughs>
<laughs>
야, 이 작은 안에 11명 있다고?
아,
박살 났다, 이거.
하나만 가자. 씨. 아이씨. 됐다 됐다.
그래서 잘 살아가. 난 여기네들 최대한 죽을 수 있으면 죽이고.
응.
너무 많다.
저,
내 주변에.
<laughs> 너 도로 건너가다 걸릴 것 같은데.
얘네 어쨌든 뛰어야 되니까. 얘네는 나 모를 거야. 도로로 이렇게. 너 저기 싸울 때. 오케이. 너 뒤에 신경 쓸 때.
아.
아이씨.
살려줘!
얘네 기절.
아이고.
나이스.
못 들어가.
까비, 까비.
<laughs>
까비.
야, 유정이 들어간다. 걸렸어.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오른쪽 위에 있어.
샷.
확킬 때려서 시야 방해해. 엄마 친구들 어딘지 관건인데.
가방 내놔.
저기 왼쪽에 뛴다.
야, 이 집에도 있나 보다.
저기 왼쪽 상자에 보인 저 끝에 집에 2번 핑 집 하나 있었어.
어, 좋았어. 자리 좋다. 자리 괜찮아. 야, 이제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뭐야, 설마 세 명 팀이야?
아직 시간 많아.
니 빼고 셋. 같은 팀 아닐걸?
그럴 수도 있어. 저 앞에 하나 있을 건데.
2번
천천히, 천천히.
아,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핑 쪽에도 하나 있었어.
천천히, 천천히.
연막 없어? 아까 그 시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요새 저 1평집 근처로, 아니다, 저 1평집 당기는구나.
응, 1평집에 있나 보다. 여기 있다. 어.
누워, 누워, 누워. 의정아, 누워.
1평집에 사람 있어?
여긴 것 같아.
쟤 나와야 되는데.
1평집에 있네.
아, 있는 거 포탄 던져.
1평집 근처에 있네. 니쪽으로 수류탄 던지는 거 보니까.
어, 앞에 있다. 오른쪽 덤불.
야, 우측에, 우측에.
오른쪽 덤불.
상자
쟤만 잡으면 돼.
2대1이다. 점막 있던 위치로.
왼쪽 왔다. 바로 앞에.
상자, 나무로.
연막 바로 앞에.
총, 총. 약반한가 보다.
나이스.
샷.
나이스. 온다, 온다.
잘한다.
자기장, 자기장 온다.
저 골짜기에 있을 것 같아.
누워있는데 어디?
야, 오른쪽으로 붙다가 저번에 오른쪽으로 붙으면 안 돼?
아까 그 검마자리. 시체에서 먹을 거 먹고.
오케이, 오케이. 저 앞에 누우면 되겠다. 골짜기 어디. 앞에, 어, 오케이. 나무,
근처에
엎드려, 엎드려.
나무.
있다.
정면 나무. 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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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술타, 술타.
수다, 수다, 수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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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총!
너무 멀었나?
싸울 거야, 이제.
좋다.
와. 개피.
그, 아, 수류탄이 너무.
나이스.
던진 게 없었나 보다.
쟤는 그랬다.
좋았다.
수류탄 저 새끼 도대체 몇 개야 이러면서.
<laughs> 나 아직 3개 남았어. <laughs>